뛰고 뒷땅도 많이 나오고 했죠. 리듬감이 아직 없어. 한 가지만 좀 연습을 하면 될까요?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가니까 시를 잘 하고 있어. 이 빈스윙 300개 정도 하는 거. 공 치면 안 돼, 공 치. 아무도 안 볼 때 누가 보면 창피하니까.
딱 100타 나오죠? 요거를 90타 만들겠다. 이겁니다. 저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아, 좋아질 것 같아요.
궁금한 거 하나씩 풀어볼게요. 빈스윙 많이 하면 좋은 점은 뭔지, 근데 주변에서 우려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. 제가 이거 공원에 나가서 하잖아요. 그럼 뭘 하고 있는지를 알고 하고 있느냐, 좀 회의감이 들었어요.
제가 스윙을 이쁘게 만들기 위한 연습 스윙이라고 한 적은 단 한 번도 없거든요. 네, 어차피 본인이 혼자 스스로 못 뜯어 고쳐요. 하루에 몇 개씩 하라고 그랬죠, 제가?
300개.
300개씩 하라고 한 이유가 뭐예요? 그쵸, 그쵸.
리듬을 좀 스무스하게 만들어라. 노래를 틀어놓고 했잖아요. 스윙을 하면 반대로 노래가 들리거든요. <laughs> 여기 맞춰서 몸이 억지로 이렇게 맞춰진 것 같은데 1일차부터 5일차까지 점점 달라져요. 1일차는 음악에 억지로 맞추려고 했었는데 너무 빨리 내려가서 힘이 많이 들어가는 것 같은데 하다 보니까 나중 가면 편한 리듬으로 조금씩 바뀌더라고요.
근데 사실 지금 제가 영상을 보고 있는데 리듬이 거의 일정하다시피 하거든요.
네.
그러니까 그렇게 리듬을 찾아가는 거예요. 스윙은 이쁘다는 소리 한 번도 안 했잖아요. <laughs> 스윙은 이쁘진 않은데 공은 안 치고 있지만 훨씬 더 부드러워 보이고 이 사람 그래도 공을 좀 맞추겠는데 라는 느낌이 들잖아요.
네. 그렇죠.
사실 지금 정도의 리듬이면 저는 충분하다고 보거든요.
네.
트렌디한 연습법인가요?
연습을 했네. 그렇죠. 저 요즘 트윈트윈 무시하시면 안 됩니다.
아, 오케이.
사실 전국적으로 확대될 수 있는 거네요. 조혜련의 태보 비디오 던져 던져가 얼마나 또 상업적으로 퍼져나갈 수 있을지를 좀 생각해보고 있었습니다.
저작권은 그들한테 있지 않나요?
리듬은 사람마다 다를 수 있다.
그치, 그치.
다를 수 있다. 자기한테 편한 리듬이 있다.
보편적으로 레슨을 하시는 분들이 약간 그런 소리를 하실 거예요. 내 이름을 부르는 그 리듬 안에서 스윙이 끝나라. 백스윙을 시작하는 이게 한윤석이잖아, 지금 본인이.
네.
한윤이야. 시까지 가는 게 석이의 그거지.
이름을 빠르게 부를 수도 있잖아요. 송현태.
그러면 리듬이 어떻게 돼? 송현태! 급해 보이지.
잠깐 보여주실 수 있나요?
보여줄 수 있어.
예, 그러면 한번.
자, 드라이버로 갈까?
좋아요. 네.
처음에는 그냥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렇게 연습을 많이 하죠. 세 글자라고 했었죠.
맞아요.
뭐 한윤석 이런 식으로. 그래서 머릿속으로는 그리고 있겠지. 그 세 글자 단어를.
예.
스트레칭 겸 몸 풀 겸 땀을 살짝 내는 느낌으로.
그쵸? 네. 움푹 파여 있어요. 왼발 쪽에 이게 스윙이 잘못된 건가? 잘은 모르겠지만 다 찢어졌어요 지금. 아우 씨. 언제까지 스윙을 하면 될까요?
그러니까 사실 연습 스윙은 매일 해주면 좋고요.
진짜 오래 걸려요. 1시간? 진짜 종일 하면 500개요.
10,000번 정도를 했을 때에 몸에 익는다라는 걸 어디서 봤거든요, 저도. 20이랑 10,000번이잖아요, 그죠?
맞아요.
초심자들 같은 경우에 한 달 동안 이렇게 똑같이 한 번의 스윙, 연습 스윙을 하면 어느 정도 내 몸에 익는다는, 그러니까 사실은 더 해야 되는 거죠.
하체를 조금 더 고정시켰으면 좋겠어요.
이게 부들부들 떨려요.
<laughs> 진짜 떠네. 딱 이 하체가 이렇게 안 움직이는 느낌으로 조금만 하체 고정을 해주고. 걸려?
보시죠? 머리가 같이 따라가요. 머리가 안 돌아가거든요. 얘 걸려갖고.
머리가 많이 돌아가면서 몸의 회전이 너무 많아지고 있어. 백스윙. 그러니까 그 문제가 제일 커. 머리가 안 돌면은 상체도 좀 덜 돌 거고 골반도 좀 덜 돌고 제한이 풀어져 버리니까 너무 과한 회전을 하고 있는.
또 오늘 와서 들으니까 내가 완전 또 삽질하고 있던 건 아니구나.
이런 것만 나 시키잖아.
미안, 미안. 그럼 조만간 비디오로 대박이 나면 제가 해드릴 게 정산을 해드려야죠.
아, 트니트니처럼.
예, 그렇죠. 예, 골프 시작하면 야, 너 이거 안 봤어?
오케이, 오케이.
이거 던져!
오케이. 근데 너무 너무 도용하는 거 아닌가?
좀 비슷하게 만들어 볼까요? 던져 말고. 가서 또 연습을 오늘부터 해야겠네요. 흔들리지 말고.
하체랑 머리만 좀 고정해서 500개씩은 하지 말고 이제 조금 어느 정도 리듬이 익은 것 같으니까 어디를 가서 또 해야 되지. 그러니까 하루에 100개씩만 그냥 15분은 속시게 할 수 있으니까.
끝. 창피하니까 거기서 하라고 하셨잖아요.
네.
근데 가면서 다 쳐다봐.
오히려 이런 거.
지나가면서 그러더라고요. 아, 봐봐, 너도 유튜브를 저렇게 하라니까. 아, 저런 애들도 있어. <laughs>
저런 애들이 됐구나.